자, 네, 안녕하십니까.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. 아, 지난주에 좀 안 좋은 소식이 나왔죠. 되게 좀 기대 많았고, 진짜 세계에 기대가, 어, 됐던 그런 북미 제이 차 정상회담이 결렬이 되었습니다. 아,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죠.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고, 어, 굉장히 실망스럽네요. 네, 실망스럽고, 일단 관련주를 한번 살펴볼게요. <clears throat> 물론 뭐 하한가까지는 안 갔지만 하한가에 거의 비슷하게 내려갔어요. 내려갔고 세 시 좀 넘어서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. 뭐 찌라시는, 어, 한 십오 분 전 저한테 왔던 거는 뭐 한 십오 분 전 정도, 뉴스 나오기 십오 분 전 정도에 나왔던 것 같은데, 일단 뭐 처음에 믿지 않았죠. <laughs> 뭐 그게 솔직히 그렇게 쉽게 깨질 만한 회담은 아니었으니까요. 이 차 회담 때도 사실 내용은 그렇게 없었으나 형식은 다 갖췄었죠. 네, 내용은 없었으나 형식은 다 갖췄었는데 이번 회담은 형식마저도 다 갖춰지, 다 갖춰지지 못했죠. 도중에, 어, 취소를 하고 트럼프는 미국으로 갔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충격이 크지 않았나. 그리고 일 차 정상회담보다는 좀 더 진전이 있고 그날 당일 오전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좋다는 뉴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전혀 예상치 못한, 어, 그런 결과로 인해서 충격이 더욱더 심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다행히 어떻게 보면 세 시가 좀 넘어서 나와서 이 삼십 분 정도까지만 충격을 받았다 라고, 어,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삼일절이 있었고, 어, 그래서 그나마 충격이 어떻게 보면, 어, 다소는 완화가 되지 않을까, 진정세는 나올 것 같아요. 하지만, 하지만 월요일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월요일은, 어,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. 당분간 이 대북 관련된 종목들은, 어, 하락을 면치 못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시장은 뭐 일단 대북주가, 어, 뭐 얼마에, 얼마나 떨어질지 모르겠으나 시장은 약보합 정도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약보합 정도로 점점 회복하는 움직임으로. 왜냐하면 이 금요일에 남북 경협주가 끌어내리면서 지수를 엄청나게 끌어내렸죠. 특히 코스닥을 삼 퍼센트 가까이 끌어내렸고 거래소를 이 퍼센트 가까이 끌어내렸어요. 남북 경협주가 내려오면서.
그러니까 여타 아무런 남북 경협주랑 관심 <laughs> 관련이 없는데 같이 내려온, 시장에 끌려서 내려온 종목들의 회복하는 움직임이 이제 다음 주부터는, 이제 오늘이죠. 오늘부터는 이제 슬슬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, 남북 경협주가 아닌 분들은 어, 저가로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, 이렇게 어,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이제 본론으로 가서 이 대북주 가지고 가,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냐, 이게 가장 문제일 것 같아요. 가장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, 아, 글쎄요. 제가 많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, 하, 사실 이제, 이제는 좀 희망이 좀 많이 적어지지 않았나 싶어요. 희망이 좀 많이 적어지지 않았나. 어, 제삼 차 북미회담이 언제 이루어질지도 모르겠고, 일 차 북미회담 때는 그래도 다음에 만나자라는 얘기까지는 했었는데, 어, 이번에는 그런 얘기도 없었죠. 하지만 뭐 대화는 이어질 거라고 얘기는 하는데 당분간은 좀 조용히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냥 서로, 어, 서로 서로, 예, 좀, 음? 뭐 물밑에서는 대화를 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 대외적으로는 이렇게 드러내놓고 이제 다시 뭐 재추진하기까지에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고요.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매도를 하고 나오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 어떨까 싶고요. 어, 철도주, 지금 대원전선이 개성공단주죠. 개성공단주도 그렇고, 개성공단주도 뭐 단일가에서도 빠지고 정규장에서도 많이 빠졌죠. 제가 봤을 때 월요일날에도 빠질 거고요. 어, 현대로템 철도 관련된 종목이죠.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요. 이화전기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화전기 개성공단주고, 대아티아이, 대아티아이 철도주죠. 네, 이십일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. 그리고 시간에서도 육 점 구팔 퍼센트 하한가 안 간 게 정말 다행이에요. 하한가 안 간 게 정말 다행이고, 제룡전기, 제룡산업, 뭐 개성공단주, 파워, 보성 파워텍 뭐 할 거 없죠. 일단은 나오시길 바랄게요. 일단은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나오시고, 어, 반이라도 좀, 좀 줄여셨으면 좋겠어요. 반이라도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다. 어, 반이라도 비중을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나오셔서, 어, 반이라도 좀 줄여주시거나 아니면 전액 일단 나오셔서, 어, 다른 종목을 하시는 게 좀 어떨까 싶어요. 지금은 좀 아, 너무 일 차 회담보다 너무 실망스럽네요. 너무 실망스러워서 이건, 이거는 일 차 회담 때 언제였죠? 오월 달이었죠. 오월 달에, 오월, 유월 달에 지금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만 이천팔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실망매물로 인해서 육천 원대까지 내려왔어요. 육천 원대. 그리고 뭐 육천 원대, 오천 원대 후반에서 이렇게 견뎌줬는데, 와, 지금 같은 경우는 육천 원, 오천 원대까지 <clears throat> 견딘다는 보장이 없어요. 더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? 충격이 더 크기 때문에. 그리고 더 막막해요. 그 후의 일이, 일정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잖아요. 네. 그리고 뭐, 어, 뭐 우리나라에서 뭐 철도 개성공단 계속 얘기를 하는데 사실 불가능한 얘기죠. 네, 사실은 그게 가능한 얘기는 아니잖아요. 너무 정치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좀 불가능한 얘기를 좀 한, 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현실적으로. 왜 착공식을 했는데 못 하잖아요. 예, 착공식은 했어요. 착공식을 했는데 기계가 들어갈 수 있어, 뭐 돈이 들어갈 수 있어, 인력이 들어갈 수 있어. 아무것도 못 들어가고 있잖아요. 결국엔 지재 때문에. 결국엔 미국이랑 북한이랑 담판이 돼야 되는데 그게 그게 완전히 깨졌다는 거고, 그것도 중간에 깨졌다는 거죠. 그렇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? 어. 조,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. 어? 그렇다고 더욱더 뭐 북한에 바로 미사일 쏴대고 다시 뭐 그러진 않겠죠. 하지만 그 시간이 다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다시 이런 어, 회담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되고 다시 또 뭔가 조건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때까지는 시간이 일 차 때, 일 차에서 이 차 때보다 더 길어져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조정하는 폭도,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폭도 일 차, 일 차와 이 차 사이의 때보다 더 폭이 깊어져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, 저는. 그러니까 일단은 나오셔서 현금화를 시킨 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 이제 좀 더, 어, 무르익어 갈 때, 무르익어 갈 때, 그리고 뭔가 좀 뉴스가 좀 나와 줄 때, 그때 들어가셔도 문제 없다. 이렇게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남북, 그 남북 대화도 그렇고 북미 대화도 그렇고 뭔가 확실하게 나와줬을 때 들어가셔도 돼요. 타결이 됐을 때 들어가도 돼요. 타결이 됐을 때 들어가면 우리나라 종목들 다 올라요. 방, 방산업체 빼놓고는 다 올라요. 이번에 갑자기 그거 결렬됐다 하니까 빅텍 봐요. 막 엄청 오르잖아요. 갑자기. <laughs> 순식간에 뭐 이 분 사이에 이십 퍼센트 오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 응? 타결된 다음에 들어가도 돼요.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. 미리 들어가 있자. 뭐 그래도 되겠죠. 하지만 위험이 크잖아. 그럴 바에는 차라리 타결된 이후에 뭔가 보여줬을 때 이후에 들어가시는 게 더 좋은 안정적인 투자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요. 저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.